12강 NSP clan 내부 토너먼트 12강 두 번째 경기 HellGate 선수 대 저그죽는다블자야 선수. 자, 맵 경기는 철옹성에서 시작됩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신 인형은 예, HellGate 선수입니다. 어차피 다 NSP clan이니까 NSP clan에 어쩌고 이런 식으로 말 안 할게요. <laughs> 자, 이에 맞서는 선수는 저그죽는다블자야 선수입니다. 가입하신 지 얼마 안 된 선수죠.
자, 이별 클랜에 있다 오신 분이시죠.
아.
근데 설마 이거 스타 BGM 켠다고도, 켜도 뭐 그런 상관없겠죠?
아니야, 그 상관없어. 스타비즘은 상관없어. 노래.
와, 근데 그런 기능이 있다는 거 자체가 나 처음 들었네요. 와, 유튜브 대단한데?
그게 MBC하고 SBS가 그 계약을
유튜브랑 했어요?
네이버랑 했잖아, 네이버. 그래갖고 유튜브에서 우리나라로 그거 못 보잖아. 가요 그 노래 방송 못 보잖아.
그게 뭐 시스템적으로 거르는 건지 아니면 뭐 다 무슨 뭐 알바라든지 그런 뭐 인력 동원해서 거르는 거예요?
거르는 거지. 지들이 거르는 거지.
어? 지금 저거 구못? 신못? 어? 왜?
오, 지금
아, 아,
화끈한 빌드 하는데요. 지금 4인용 맵이란 걸 이용해서
아, 저,
아, 근데 잘, 예.
토스가, 예, 토스가 만약 이거 지금 4인용이라서 왠지 생더블 할 것 같다.
말씀하시죠.
그래서 나는 그거를 저격하는 빌드를 한번 꺼내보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이 빌드 깔끔하게 막히는 빌드죠, 이거?
<clears throat> 아, 근데
엄청 깔끔.
양 선수가 다 똑같은 생각을 했어요. HellGate 선수도 안 하다 가면은 강자포 러쉬를 하겠다.
예. <laughs>
아, 라고 생각을 했는데 대각이에요. 잘 안 걸리는 대각이 걸렸어요.
예.
이거 근데 저글링 출발한 거 만약에 모르면은 게임 끝나거든요, 이거.
근데 욕심내고, 만약에 욕심내고, 지금
아, 이거를 두 바퀴를 돌아버렸는데, 자, 근데 링이 달리면 이거 못 볼 것
아,
욕심내고 돈 모으는 것 같은데요?
같은데요, 이거.
욕심내고.
네, 못 보겠네, 못 봐요.
자, 그 보느냐 마느냐?
아, 강자, 열두째.
보느냐 마느냐가 중요해요. 보느냐 마느냐?
자, 근데 이거를 못 볼 것
보느냐 마느냐? 중요해. 보느냐 마느냐? 자,
자, 못 보죠.
같은데요, 이거. 못 보죠, 못 보죠.
아, 위로 올라가나, 위로? 위로? 잠깐만, 이렇게 되면 잠깐. 자, 일단 광자포 하나 지어줬고요.
그래도 강자포 찍었어, 지금.
아, 그래도
예.
아, 근데,
강자포가 네, 이 정도면.
타이밍, 과연 타이밍 나오나요? 지금, 내가 지금 입구 막기로 또 관문 하나
아,
심시티를
짓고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를 막아야죠.
하면은,
근데 관문 하나로 안 막아져요.
막아야 돼요.
자,
어?
하나 더, 건물 하나 더, 건물 하나 더.
옆에
아, 지금 돈이 안 돼요, 돈이 안 돼요, 돈이 안 돼요.
근데 지금, 그 봤어요.
pylon.
저기 봤어요. 빨리 입구, 빨리 막아요.
수정탑만 치면 돼요. 자, 이제 막혔어요. 얘가 막혔어요.
자, 막았는데,
근데 건물 지을 돈이 없어. 건물 지을 돈이
건물 하나
자, 자.
없어, 지금.
더, 건물 하나 더. 아, 수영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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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장 하나 더, 수영장 하나 더.
아, 아, 탐사정, 탐사정.
아!
들어갔어요, 이거.
들어갔어요.
어떡해요. 아,
자, 이렇게 되면 그냥 뺑뺑이 돌, 뺑뺑이. 그냥 지금 괜히 싸우면은 저글링 죽으니까
예, 돌려두고 지금,
하면서
뺑뺑이, 뺑뺑이.
예.
싸워야죠.
뺑뺑이. 예, 뺑뺑이 돌죠, 뺑뺑이.
일은 해야지, 일.
예.
아, 지금 반은 일을 해야죠. 그렇죠.
예. 지금 그렇다고 저글링도 함부로 싸우면은 지기 때문에, 예, 계속 뺑뺑 돌리면서 한 개 한 개씩 끊어줘, 한 개 한 개씩. 예, 일 못하게, 일을 못하게, 일만 못하게.
자, 자.
자, 자꾸, 자꾸 시비 걸어, 시비. 자, 이렇게 일만 못하게. 일을 하는데, 최대한 일을 비효율적으로 하게끔, 예. 정면 승부는 안 되고요. 정면을 싸우면은 탐사정이 이길 수, 예, 이기죠. 한 개, 한 개, 아, 한 개, 한 개 잡았고요.
하나 잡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하나 더, 하나 더.
아, 이거 너무 괴롭죠, 이거. 예, 너무 괴롭죠, 이거 지금.
하나, 예, 하나 더, 하나, 하나 더.
안 되죠. 자, HellGate 선수 이거 이러면 안 돼요.
지금, 아, 나 4kill 했네, 4kill 지금.
자, 자, 자.
나, 오, 6kill, 6kill.
아, 아,
계속, 계속 4kill. 아, 지금 저글링 4개나 좀 불안해요.
예, 링 하나 죽고 지금, 아, 이거는 지금, 이렇게 돼버리면은, 아, 또 놀고 있고요, 지금.
계속. 하나 더. 와.
아, 링에 너무 휘둘리는데요.
지금, 예, 광전사가 나오긴 했는데, 예, 일을 못하죠.
저게 지금, 아니요, 지금 일을 못하고, 지금,
하나 더, 하나, 하나 더. 광전사 나온대.
아, 이거 멘탈이 무너질 듯 하네요, HellGate 선수가.
아,
아.
일을 안 하고 있어요.
지금 광전사가 나왔는데 일꾼 이름은 엄청 억울하거든요?
아, 또 잡히지 않아.
하나 더.
아, 이러면 다 죽어도 그냥,
예. 이제는 저글링이 할 거 다 했습니다.
예, 9kill을 했으면, 예, 9kill 했으면,
일꾼 9개밖에 없죠.
예, 그러나 지금 아직도 더 욕심 낼 뻔하죠.
뭐, 이거는,
조금만 더. 아직 두 개라서 또 몰라요. 혹시 몰라요, 또.
예, 이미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아, 게다가 지금 타이밍 광전사 두 개는 전혀 쓸모없거든요, 지금.
예, 연결체 뭐 두 개가 있다 쳐도,
아, 아까 자기 건물을 때려 부셨는데, 이거는 광전사 두 개를 섞여두면 아쉬울 것 같아서, 이거 저글링 맞고 보내보고자 하는 그런 의도인가요, 지금?
예, 웅지어서를 지금 올라가고,
계속 지금 일단은 안 싸우고 광전사 두 개, 예, 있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계속 정찰 목적을 위해서 계속 살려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그냥, 아, 3,
자, 이러면서 지금, 아니, 본진에 19개인데 빨리 16개 맞춰줘야죠. 자, 일단 이러면서 지금 트리플까지 올려주고 있고요. 저그. 하나, 아, 근데 지금은 살리는 걸 좀 더 중요시해야죠. 죽이는 것보다, 죽이는 것보다, 죽이는 것보다, 죽이는 것보다,
자.
지금,
공격해야지, 공격, 어!
오, 아, 아,
아, 10kill까지, 예, 10kill로 마무리를 하네요.
아,
아, 또 들어오나요?
또 들어왔어요.
또 들어왔어, 또 들어왔어.
거기다가 다 받고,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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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근데 이거 죽어도,
아이고, 컨트롤 미스. 근데 이거 지금 본게 크죠? 이거 지금 차원 관문,
예, 추가 병력 죽고, 이 소환이 죽은 것 때문에 상관이 없고 다 봤기 때문에.
예, 차원 관문 시즌 돌린 거 봤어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괜히 또 이거 저그가 그 빠른 차원 관문 푸시를 염두에 안 둘 수 없기 때문에.
근데 일꾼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 차간을 돌릴 돈이 안 돼요, 지금.
예. 예.
이게 프로토스 이거 원가스 이거 보니까 거의 차가 아닌 거 뽕이거든요.
아, 뽕인데 이거 지금 복구하는데 이거 지금 시간이 걸려가지고.
예. 지금, 예. 예. 프로토스는 지금 two base 저기 최적화 하는 동안 저그는 실컷 더 짤 수 있죠.
자, 이제 차가 이제 늘려주고 이제
아, 바퀴 소굴이 이 정도 타이밍에 지어진 거면 이거는 그냥 100% 막힌다 봐야죠.
와,
우관이네요.
아, 무관으로 한번
예. 좀 이게 여연자나, 예, 사조로 좀 더 이제 변수를 두겠다는 생각인 것 같네요.
저 창안 찌르기가 힘들다는 걸 알고 있어요. HellGate 선수도.
예.
번식지.
자, 일단 바로, 예.
아, 예, 저그가 공방이력이 더 빨라요, 지금.
예, 저글링 발업한 거 일부러 보여준 것 같아요. 그냥 발업 됐으니까 너 함부로 나올 생각하지 마. 아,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아, 이게 원래 HellGate 선수가 원래 01업 이제 찌르기 차간을 많이 쓰는데, 아, 01업 이제 돌아가죠. 아, 여러모로 지금 토스가 너무 안 좋습니다, 진짜.
예. 아, 지금 여기 몰래 수정탑까지 봤죠.
아, 수정탑도 걸리고. 아, 수정탑 여기다 지는 건 좀 아쉽네요.
예, 이거 일꾼 캐다가 돈 캐다가 볼 것 같은데요? 예, 예. 일꾼,
그러니까 이제 보통 3멀티를 저 위쪽에다 짓는데 아래쪽에다는 잘 안 짓거든요.
예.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제 수정 작업을 한 건데, 거기에 이제 멀티를 했는데, 포자촉수 벌써 지어지고 있고.
아, 예언자까지 봤죠.
지금 보니까 사조나 예언자가 아니라 공을 찍는 거 보니까, 예, 차원 관문 공으로 한번 쇼부로 봐서 그냥 아예, 예, 끝내보겠다.
아, 공허네요. 쇼부가 아니라 이거는 일단 막겠다는 거죠.
예언자 트리플 빌드였죠.
아, 이거는 그냥 저그 한번 공격 오는 걸 막아보겠다는 거죠, 이거는.
예.
이거 공허를 지금 모아서 가기에는, 예, 이건 갈 수가 없는 상황이죠, 지금.
예. 둥지탑 올렸고요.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둥지탑 올렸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자, 지금, 자, 앞마당. 자, 저거 죽는 선수 앞마당, 예.
아, 예언자, 일단 예언자로 킬 수 없이.
예, 애연자도 좀 하는 게 없고, 그래서 공허를 뽑아주는 것 같은데, 이 바퀴를 지금 모아주고 있는 거를,
아, 예언자가 지금 외롭죠.
이러면서 7차관.
막, 아, 둥지탑까지 올려주고 있고,
예. 지금 일단은 공허 포격기를 하나 뽑은 거 보니까 바퀴 푸시를 좀 막고자 하는 그런 것 같은데, 만약에 더 뽑게 되면은 한번,
자, 로공. 멸봉이네요, 멸봉.
일단 관문 올렸습니다. 이제 여기서 지금 게다가,
네, 멸봉이에요, 멸봉. 멸봉인데, 진짜, 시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12분인데 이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예.
12분인데 준비를.
지금 게다가 연결체 많아 일부러 모아주는 것 같네요. 이거 지금 한번 뽑아주고 바로 연결체 시즈능 다 걸어가지고 관문 쪽 다 걸어가지고,
근데, 예, 근데 이게 문제가, 아마 HellGate 선수가 진출할 때쯤에는 저그가 공방위협이 돼 있을 거란 말이죠.
예.
저그도 뮤탈을 바로 뽑고.
아, 이것도 굴리고,
지금 링링 업그레이드 중이었네요. 이거 타링링이나 뭐 뮤링링을 가겠다는 생각인가요, 지금? 아니면, 예? 그렇게 시작하고 나중에는 뭐 울려링.
자, 뮤타를 한 번에 찍네요, 그냥.
뮤탈? 예, 뮤탈 10개?
예, 그렇죠. 아예 모르니까, 상황을 모르고 있으니까.
근데 지금 이렇게 뭐 바퀴 전혀 안 뽑고 뮤탈을 10개나 뽑았다는 거는 이거는 저그가 이거는 많이 유리하다는 거를 지금 보여주는 거죠.
지금, 자, 예언자가 뮤타를 좀 봤으면 좋겠는데, 자, 예언자가 지금 하는 게 없어요, 지금.
예.
그냥 허공에 그냥 돌아다니고 있어요, 지금.
예.
아, 프로토스 거뽕이네, 거신뽕.
병력 나가는, 아, 거신이네요, 또.
예. 아, 거신뽕이네요.
아, 점점 최악으로 달려드네요. 이거 그냥
예, 거신뽕인 것 같네요, 완전히.
추적자 다수를 가도 지금, 아, 뮤탈 날라오죠, 지금.
아, 이 맵에서 아무래도 역장시에.
뮤탈, 지금, 아니, 뮤탈을 배제한 것 같은데, 아, 거의 배제했죠, 지금 완전.
아,
배제하다시피 했죠, 지금.
예, 배제예요, 완전 이거는 지금 보니까.
완전 배제했는데, 뮤탈을 쌓였어, 지금.
예, 이게 지금 추적자를 지금 이걸 소환을 해도, 뮤탈에서 다 끊기죠, 이거.
배제하는 바람에, 이거, 배제하는 바람에 막을 게 없죠, 지금.
앞마당에다 소환해서 막아야죠.
막을 게 없어요, 막을 게 없어요.
아, 다급해가지고, 아, 이거 또 상하네요.
아, 뮤탈 끝났네.
가뜩이나 지금 간신히 붙고, 이거 뭉치면 안 되죠?
만약에 저그랑 토스가 팽팽한 상황에서 저그가 그냥 바퀴 전혀 뽑지 않고 뮤탈을 발로 뽑으면은, 예, 한 타이밍에 밀을 수 있거든요, 토스한테.
아, 괴로워요, 괴로워요. 아, 예언자도 죽고. 모선해! 안 돼요, 모선해 뭉치면!
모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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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트리플까지 보면 이제 뭐 거의.
아,
네, 트리플 봤죠?
예, 게다가
봤죠, 봤죠.
아, 취소.
여유롭게.
아, 취소. 아, 공호, 공호!
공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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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호.
공호도 잡혔네요.
아, 공호 잡히겠네요.
네.
살렸어요.
아, 못 잡고, 안 잡고. 근데 뮤탈, 이거 그냥 어택 땅 찍어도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잡인가요, 잡이?
자, 거신 나왔어요.
아, 그냥
거신,
거신 잡히면 안 돼요.
1.4.
거신, 거신, 거신. 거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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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신,
거신 마지막
자, 거신
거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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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신,
거신
점사, 거신.
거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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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이렇게 피해를 감수하면서 잡을 거면 그냥 잡아주는 게 낫는데.
일단 일꾼, 일꾼 하나 더 지금 피해죠.
자,
엄청난 피해죠.
아, 근데 지금, 예,
HellGate 선수.
예.
남은 일꾼이 20개예요, 탐사정이. 예, 이거는
자, 거신 잡히겠네요.
지금, 예.
가야죠. 되든 안 되든 가야죠, 이제.
일꾼이 하나 잡힐 때마다 이거는 타이밍을 점점 잃어가는 모습입니다.
예, HellGate 선수는 그냥 가야죠. 지금 뭐 밀리든 지든 간에.
아, 공을 날렸고요.
이거는 그냥 저그는 뭐 걱정 없어요. 뮤탈만 찍어도 막아요.
아, 이거는
뮤탈만 찍어도. 뮤탈 찍고 가시촉수만 박아도 그냥 손쉽게 막는 거죠.
아니요, 지금 이거는 뭐 맞고 못 맞고를 떠나서 지금 HellGate 선수가 여기서 GG를
지금, 예, HellGate 선수가 저그의 점막도 못 밟아보고 GG하게 생겼어요, 지금.
예, 이게
그래도 한 번은 가야죠.
예, 저그의 점막은 밟아보고, 저그의 점막을
그렇죠, 가야죠.
한번
밟아봐야죠.
러시라도 다 뽑아야 되는데, 아, 이 뮤탈이 너무
쏴보고, 질러. 아,
아, GG.
많아가지고,
광전사 많아요. GG.
아, 이렇게 해서 저그 죽는다 불자 선수가 승리함으로써,
예, GG.
아서님이랑 이제 붙겠네요.
예, HellGate 선수가 패자조로 일단 떨어집니다. 지금 <laughs> HellGate 선수가 진짜 그 정찰 탐사정 외 제외하고는 저그의 점막을 전혀 못 밟아본 것 같아요.
저런 게임 보면 정말 자신한테 화가 나죠.